안녕하세요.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하하하하. 자, 저는 와 ROOKIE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 2021년이 되었죠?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자, 제가 이렇게 새해 첫날부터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는 박진영하고 비가 아주 멋진 안무 환상 콜라보 나로 바꾸자의 새로운 신곡을 들고 나왔기 때문입니다. 아, 제가 최근에 이 영상을 찍었는데 반응이 정말 핫하더라고요. 제가 가만히 있을 수가 없죠, 그죠? 자, 춤 보시면 알겠지만 옛날 춤이에요. 옛날 옛날 감성. 예, 여러분들 뭐 저랑 제 영상 많이 보신 분 알겠지만 제가 옛날 사람이잖아요, 그죠? 예, 제 주 전공 분야입니다. <laughs> 제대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하이라이트 안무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Here we go! 네, 지금부터 하이라이트 구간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 하이라이트 파트는 전반부, 후반부 이 두 가지 파트로 이루어져 있는데 둘 다 쉬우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네. 자, 첫 번째 파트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여기가 정말 쉬워요. 왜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반복춤 하나 배우고 그걸로 다 해먹으시면 됩니다. 완전 쉽죠? 자, 어떻게 하냐면 다리를 벌려주시고 주먹을 만들어주세요. 주먹. 그리고 이 주먹이 위로 향하게끔 어느 정도 좀 넓게 벌려주시고 얘를 계속 위로 올려주세요. 네. 자, 올려주시고. 그리고 이 춤 출 때는 포인트가 너무 힘을 주면은 너무 좀 동작이 과격해 보이니까 약간 릴렉스하게 그루브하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몸은 바운스가 있어요. 이게 옛날 춤이다 보니까 바운스를 다운 바운스로 해주세요. 그러면서 손을 올리면 되겠죠? 그럼 이렇게 되겠죠? 네, 엄청 쉬워요. 이거를 하면서 자리 이동을 하는데 오른쪽 한번 갔다가 왼쪽 한번 갔다가. 자, 그래서 딱 이렇게 한 번씩만 가면 되거든요. 박자로 하게 되면 1, 2, 3, 4 끝이에요. <laughs> 엄청 쉽죠? 자, 이게 돌아오잖아요. 오른쪽 갔다가 왼쪽으로. 그러면 여기서 이제 4에 끝났는데 4M 박자에 이제 똑같은 이런 패턴이 하나 있습니다. 이때 뭐 하냐면 팔을 이렇게 위로 올려주세요. 약간 위로. 자, 이 정도에 올려주시고 먼저 오른발이 앞으로 내밀면서, 자, 이 골반 있죠? 힙을 이렇게 한번 이렇게 틀어줄 건데 요때 이 엉덩이가 앞으로 나오게끔 이렇게 한번 비벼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를 착착 한번 비비고 돌아올 때 다리를 이렇게 벌려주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연결을 하면은 여기서부터 만약에 하게 되면은 박자가 어떻게 되냐면 1, 2, 3, 4 and 5. 자, 4 and 박자 때 비트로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왔죠? 그러면 이 상태에서 오면서 바로 다운 바운스 한 번 더 해주고 나서 그 다음에 박수로 마무리를 해주는 거예요.
차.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연결하면은 4 and 5, 6 이렇게 됩니다. 자, 이게 쉬운 게 뭐냐면 끝났죠? 그러면 지금은 오른발이 앞으로 나가면서 한번 했잖아요. 이번에는 이 비트는 거를 왼발로 한번 해보는 거예요. 예, 한 번씩 해준 거죠. 그때도 마찬가지로 손을 들면서 이번에 6 and 7 and 8 마찬가지로 또 bounce 해주시면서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면은 끝이 나겠습니다. 자, 방금 전까지 했던 이 8동작을 한 번 더 해주시면은 끝! <laughs> 완전 쉽죠? 자, 한번 정리해서 제가 쭉 두 번 연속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2, 2, 3, 4 and 5, 6 and 7, 8. 이겁니다. 자, 엄청 쉽죠? 자, 이 다음 파트도 굉장히 단순하게 이루어져 있는데 이거 엄청 쉬워요. 이번에 어떻게 하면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이런 식으로 몇 번 움직일 건데 방향은 이렇게 일정하고요. 자, 제가 어떻게 하냐면 만약에 왼쪽으로 가면 왼쪽으로 간 다음에 여기서 힙을 이렇게 반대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오른쪽. 그 다음에 일로 가면은 여기겠죠? 그죠? 예. 여기 가면 이거고. 뭐 이런 식으로 뛰면서 할 건데, 자, 이걸 뛰면서 할 때마다 손동작들이 있는데 이게 다른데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다. 먼저 왼쪽으로 할 때는 주먹, 왼손 주먹. 자, 얘를 안으로 돌려서 한번 찍어요. 예, 그 다음에 여기 할 때는 이거 찍으면 돼요. 자, 그 다음에 한번 또 갈 건데 그 다음은 간 다음에 뒤통수. 그냥 뒤통수만 하면 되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양손 안으로 말아서 피면 됩니다. 네. 자, 보세요. 1, 2, 3, 4, 5, 6, 7, 8. 이해 가셨어요? 자, 이거를 아까 제가 보여줬듯이 뛰면서 하시면 돼요. 자, 먼저 왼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쉽죠? 자, 이게 끝나면 이제 두 번이 더 있는데 이건 정말 쉬운 게 또 손을 이렇게 옆으로 일자로 피는데 이게 손바닥이에요. 이제 손바닥. 자, 이렇게 일자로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왼쪽으로 가면서 할 거예요. 간 다음에 여기서 오른발을 들면서 이 왼손을 여기 오른쪽 오른발 여기 무릎 위에다 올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연결해 보시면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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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이런 거 두 번 하면 됩니다. 왼쪽 오른쪽. 그래서 이렇게 두 번을 해주시고 끝이 나면은 한 네 박자가 남아요. 이때 박진영하고 비가 자리를 바꾸는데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그냥 제자리에서 걸어갈게요. 5, 6, 7, 8. 자, 끝난과 동시에 동작이 하나 들어갈 건데, 자, 거기서부터 이제 두 번째 파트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방금 전에 또 새로 배워본 거 한번 제가 또 카운트로 한번 정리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 뜀뛰는 거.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준비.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자, 별거 없죠? 네, 그럼 지금부터 나머지 두 번째 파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뮤비를 많이 보셨기 때문에 아마 눈에 익을 거예요. 자, 일단 우리가 이 전 파트 때 제가 막 이렇게 워킹을 했잖아요. 마지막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8동작 끝나고 나면 항상 N박자 때 마지막 끝날 때 박자 때쯤 다리 크로스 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워킹을 하면 5, 6, 7, 8, then 1 요겁니다. 자, 크로스 할 때 보면은 오른발이 앞으로 항상 가 있어요. 요것만 알고 가셔도 절반 거의 다 했다 보시면 돼요. 네. 자, 그래가지고 이렇게 크로스를 하면서 들어가는데, 자, 여러분이 많이 봤던 그 장면. 자, 주먹을 쥐는데 이 손바닥이 앞으로 보이게끔 이렇게 주먹을 만들어주고, 자, 여기서 먼저 오른손을 먼저 앞으로 내밀고 그 다음에 왼손으로 이렇게 바꿔줄 건데, 여기에 포인트는 최대한 끈적끈적하게 쳐주셔야지 좋아요. 느낌이 그래요. 그리고 자, 자세를 약간 낮춘 상태에서 자, 먼저 오른손이 나가잖아요. 나가면 힙도 같이 오른쪽 왼쪽, 오른손 갈 때 오른손, 그 다음에 왼손 갈 때는 왼쪽으로 이렇게 엉덩이랑 손을 끈적끈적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시작. 1, 2, 3, 4. 네, 이겁니다. 자, 그리고 끝나면은 여기서부터는 음악에 몸을 맡기는 거예요. 자, 보세요. 팔을 이렇게 벌리는데, 자, 어깨 라인 일자로 펴주시고 주먹 쥐고 디귿자 모양을 만든 다음에 이 팔을 오른손부터 내리면서 팔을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내려주면서 흔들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흔들어 주는데, 자, 이때 리듬을 어떻게 타냐면 이 힙을 왼쪽으로만 계속 움직이시면 돼요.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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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자, 요때 힘을 너무 주면은 이 춤이 재미가 없습니다. 최대한 힘을 빼주시고 리듬을 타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면 위로 두 번, 아래로 두 번 할 건데, 아래로가 엄청 쉬워요. 위로는 이 손을 같이 해주시면 되고, 아래로는 그냥 바지 잡고 아래로 두 번. 끝입니다. 엄청 쉬워요. 그죠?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8동작을 했단 말이에요. 이게 끝나면 아까 제가 말했듯이 크로스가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들어가는데 이 크로스 후에 하는 동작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또 웨이브를 타는 게 있어요. 근데 웨이브를 어떻게 하냐면, 자, 크로스하고 다리 벌릴 때 몸을 약간 이렇게 오른쪽 뒤로 제껴놔요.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내리는데 이 내리면서 어깨를, 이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치면서 이런 식으로 웨이브를 두 번 할 겁니다.
1, 2, 3, 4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하는 거예요. 약간 돌리듯이 웨이브를 해주시는 거죠. 자, 연결하면 제가 크로스 한 다음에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한 다음에 자, 갑니다. 시작. 5, 6, 7, 8, 1, 2, 3, 4 이런 식으로 두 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에 제발 이런 게 나와요. 그럼 그때 어떻게 하냐면 양손 모으시고 제발, 이거 플리즈죠. 자, 제발을 하면서 이 손을 약간 왼쪽 대각선 위로 올리면서 두 번째는 양손을 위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발 이거를 하는데 이게 두 번 나와요. 이따가 한 번 더 나오는데 지금은 다리를 하면서 합니다. 다리를 어떻게 하냐면 이 오른쪽 다리를 비비면서 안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이때 자, 발 뒤꿈치가 안쪽으로 들어오게 먼저 비벼주시면 돼요. 그래서 제발 이런 식으로 손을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박자가 두 개가 남아요. 7, 8. 요때 박진영하고 비가 자리를 체인지하는데 앞뒤로 바꿔요. 근데 막 뛰면서 가요. 그래서 저는 그냥 제자리에서 뛸게요. 저는 그냥 오른발부터 7, 8 한 다음에 8의 다리를 벌리고 다시 한번 크로스 and 1 해주시고 우리 원래 알던 이 동작이 또다시 반복 루틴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제가 카운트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 보면 이제 이해하실 거예요. 자, 아까 했던 그 워킹부터 한번 해볼게요. 갑니다. 준비, 시작. 5, 6, 7, 8, and 1, 2, 3, 4, 5, 6, 7, 8, and 2, 2, 3, 4, 5, and 6, 7, 8, and 1. 이겁니다. 자, 그래서 이게 끝나면 당연히 눈치채셨겠지만 어렵게 만들진 않았어요. 똑같이 한 번 더 해요. 하고 또 해요. 또 크로스 하겠죠? 자, 여기 왔을 때 그 웨이브 타는 게 좀 바뀌어요. 이번 어떻게 하냐면 팔을 얘네들이 약간 내렸는데 이번에는 팔을 위로 쭉 올릴 거예요. 자, 그때 오른쪽 대각선 위로 올리는데 이것도 주먹 쥐고, 그리고 몸을 똑같이 오른쪽 뒤로 제끼는데 이제부터는 웨이브를 이렇게 위에서 아래로 웨이브 두 번을 타주시는 거예요. 이것도 다리 크로스 한 다음에 한번 해볼까요? 8, and 박자 8 and 1, 2, 3, 4 이런 식으로 똑같이 두 번을 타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제발인데 이게 다르다 그랬잖아요. 이거 뭐 별거 없고 애들이 이거 하고 이제 해산을 해요. <laughs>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냥 제발 이게 프리하게 하는 건데 저는 왼발부터 그냥 제발 이렇게 해주시고 마무리 두 박자 그냥 자리 정돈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끝입니다. 쉽죠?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파트를 제가 카운트로 다 정리를 해 드릴게요. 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갑니다. Walking부터 해볼게요. 준비 시작. 5, 6, 7, 8, and 1, 2, 3, 4, 5, 6, 7, 8, and 2, 2, 3, 4, 5, and 6, 7, 8, and 3, 2, 3, 4, 5, 6, 7, 8, and 4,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별거 없죠. 지금까지 했던 거 전부 다 full count로 제가 처음부터 싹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볼게요. 자, 갑니다. 준비 시작. 1, 2, 3, 4 and 5, 6 and 7, 8, 2, 2, 3, 4 and 5, 6 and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and 5, 2, 3, 4, 5, 6, 7, 8 and 6, 2, 3, 4, 5 and 6, 7, 8 and 7, 2, 3, 4, 5, 6, 7, 8 and 8, 2, 3, 4, 5, 6, 7, 8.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체력 소모가 많아요. 다이어트의 직방. 네. 자, 그러면 저희 와댄스 하이라이트 노래를 부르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내가 너무 아까워 네 남자를 본 적 없어도 너무 아까워 뭐라 설명할 순 없어도 너무 아까워 네 옆에 내가 맞는 것 같아. 제발 이해를 줘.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그러니 제발 나로 바꾸자. 제발 나로 바꾸자. 그러니 제발.
아우 힘들어. 이게 정말 노래 부르고 여러분들 한번 쳐보세요. 다이어트 직방. 네. 아, 체력 소모 장난 아닙니다. 네, 네, 여기까지가 후렴 하이라이트 파트가 되겠습니다. 예. 네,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어때요? 재밌었어요? 네. 자, 이게 완전 옛날 스타일이죠. 네. 요즘 춤이랑 좀 달라가지고 처음에 접하실 때 약간 힘드실 수 있는데 이게 그 춤의 기본기들이 전부 모여있는 집합체라고 보시면 되니까 이거 연습 많이 하시면 여러분들 실력 향상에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네. 자, 지금 코로나 때문에 굉장히 여러분들 다들 힘드실 텐데 다들 힘내시고요. 제가 저도 요즘에 수업을 잘 못하고 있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자주 찾아볼 수 있게 노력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와와댄스 많이 많이 아껴주시고 사랑해주시고, 그리고 시간 되시면 좋아요와 댓글, 구독 전부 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좀 더 멋진 댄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 같이 안녕.